안녕하십니까. WWE 전문 유튜버 뚱이와 살펴보는 오늘 6월 3일자 WWE 뉴스카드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자, 오늘 첫 번째 소식은 심층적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이아 잭스에 대한 논란에 대한 소식인데 지난주 이 시간대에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나이아 잭스와 카이리 세인의 사전 녹화 경기, 거기에서 카이리 세인의 이마가 찢어지는 부상이 발생했고 누구의 잘못인가 좀 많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지난주 이 시간에 보도해드렸던 보도에 따르면은 사실 카이리 세인이 자기 혼자 그랬고 나이아 잭스를 비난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다. 이런 WWE 내부 소식이 있었다라는 소식을 여러분들께 전달해드린 바가 있었는데, 사실 어제 로 TV쇼를 보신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누가 봐도 나이아 잭스 때문이죠. 저도 어제 보면서 좀 많이 의아스러워 했는데 결국 이 소식이 번복이 됐습니다. 이번 주 화요일날 새로운 레슬링 옵저버 라디오에서 사실 지난번에 있었던 나이아 잭스와 카이리 세인의 경기는 나이아 잭스가 잘못한 게 맞다라는 WWE 내부 관계자의 이야기를 들었다고 합니다. 어떤 한 명의 WWE 내부 관계자가 문서를 하나 보냈다고 하는데 그 문서를 보니까 이거는 온전히 나이아 잭스의 잘못이고 지난주에 알려졌던 보도 내용은 잘못됐다. 이렇게 조금 뭔가 사실을 바로잡는 보도를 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WWE 안에 있는 사람들의 대부분이 나이아 잭스를 좋아하지 않는다라는 소식까지 덧붙여졌다고 합니다. 지금 사실 제가 좀 극단적인 말을 빼긴 뺐는데 사실 그 관계자의 말을 보면은 지금 나이아 잭스는 당장 해고돼야 된다. 그녀를 불구로 만들거나 혹은 죽이기 전까지 해고하지 않는 이상은 이 상황이 해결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강력하게 이야기를 하면서 나이아 잭스가 해고돼야 된다. 이 회사를 떠날 필요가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말까지 덧붙였다고 합니다. 어제 로 TV쇼에서는 물론 그 장면이 뭐 삭제가 되긴 했지만 나이아 잭스가 카이리 세인을 집어 던져서 철제 계단에 부딪히는 장면이 그대로 전파를 탔기 때문에 사실은 지금 이 상황이 계속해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나이아 잭스에 대한 상황 자체가 좀 가라앉지 않고 있는 분위기인데 이 상황이 앞으로 더 어떻게 해야 될지 WWE가 뭔가 대책안을 마련을 분명히 해야 될 것 같은데 다시는 이런 일이 반복되지 않기만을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도 사실 논란과 관련된 소식입니다. 이번엔 잭슨 라이커에 대한 소식인데, 자, 포가튼 손즈의 태그팀 멤버로 최근 스맥다운 TV쇼에 출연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잭슨 라이커가 최근 이틀 사이에 상당히 논란이 됐습니다. 지금 미국 사회는 인종차별, 최근에 조지 플로이드 사망 사건 때문에 지금 상당히 시끄럽습니다. 시위와 폭동이 일어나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은 이거를 무력으로 진입하겠다, 지금 선언을 한 상태인데, 여기에 잭슨 라이커가 트럼프 대통령을 지지하는 발언을 던지면서 상당히 논란이 시작이 됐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으로 어떤 한 사람이 잭슨 라이커가 이전에 남긴 어떤 SNS 글을 지금 들췄는데 이게 지금 심각한 문제로 대두가 됐습니다. 내용을 보아하니 작년 7월 달에 잭슨 라이커가 본인의 페이스북에 작성한 글을 보니까 그 흑인을 옹호하는 그 캠페인 운동이 있는데 그런 캠페인 운동을 왜 하는지 모르겠다. 이거는 쓰레기 같은 운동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흑인의 노예 해방을 다룬 노예 12년 이 영화 자체를 좀 비판하는 내용, 그리고 모든 생명을 공평히 사랑해라 라고 이렇게 전파하는 종교적 발언들에 대해서도 그런 발언들이 지금 이 세상을 혼란스럽게 만들었다. 이렇게 글을 쓴 것이 이제서야 알려졌습니다. 지금 도널드 트럼프 주니어가 잭슨 라이커를 지지하는 공식 트위터를 이렇게 글을 올렸는데 지금 잭슨 라이커에 대한 논란이 정말 장난이 아닌 형태로 흘러가고 있고, 지금 WWE 안에 있는 동료들, 선배 후배들 가리지 않고 지금 잭슨 라이커의 발언을 반대하는 이야기를 지금 올리고 있습니다. 팬들의 분노도 지금 끊이질 않고 있는데 잭슨 라이커를 해고해야 된다, 방출해야 된다, 이런 목소리를 점차 높이고 있는 상태인데, 현재 포가튼 손즈의 같은 태그팀 멤버들도 잭슨 라이커의 의견에 반대 입장을 표명하면서 논란을 가중시키고 있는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앞으로 잭슨 라이커가 어떻게 될지 한번 추가적으로 소식을 계속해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은 커트 앵글 관련된 소식입니다. 최근에 커트 앵글이 한 매체와 인터뷰를 진행을 했는데 본인이 맷 리들의 매니저 역할을 제안받았다, 이런 이야기를 공개를 했습니다. 사실 맷 리들을 칭찬하는 말들을 하면서 맷 리들을 처음에는 만나기 전에는 되게 이상한 사람으로 오해를 했었다고 합니다. 뭐 보도를 많이 봤나 봅니다. 근데 이제 직접 맷 리들을 만나보니까 얘 괜찮더라, 이렇게 좀 인식이 바뀌는 계기가 있었다고 하는데, 전체적으로 맷 리들을 상당히 칭찬하는 말들을 많이 한 커트 앵글이라고 합니다. 어쨌거나 WWE에서 맷 리들의 main roster 승격을 앞두고 커트 앵글에게 매니저 자리를 제안을 했는데, 사실 커트 앵글은 지금 복직을 할 상태가 아니라고 합니다. 좀 더 구체적인 얘기는 이제 뒤에 나오겠지만, 커트 앵글은 본인의 복직을 할 수 없는 상태라고 하면서 맷 리들의 매니저 자리를 공손히 거절을 했다고 하는데, 상당히 좀 아쉽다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합니다. 자, 어쨌거나 아쉬운 대로 커트 앵글은 NXT에서 특별 심판직, 그리고 맷 리들의 스맥다운 데뷔를 소개하는 그 promo 영상에 출연하는 것만으로 본인의 역할을 수행을 했다고 합니다. 자, 다음 소식은 롭 그론코스키에 관련된 소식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미 지난 4월 달에 WWE와 이제 계약 해지설이 돌았고, 롭 그론코스키는 이제 미식축구계로 돌아갑니다. 이제 내년부터 활동을 다시 시작을 할 예정인데, 파이트풀 셀렉트에서 단독 보도한 바에 따르면은 롭 그론코스키가 WWE 떠나기 전에 뭔가 논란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이번 주 로 TV쇼를 통해서 타이틀 뺏겼고요. 더 이상 WWE에서 활동을 하지 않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는 롭 그론코스키. 근데 롭 그론코스키가 사실 지난 레슬매니아 사전 녹화 때 이 발코니에서 뛰어내리길 거부해서 우리 영감님께서 직접 몸소 시범을 보인 다음에야 이거를 하겠다, 마지못해 뭐 그런 상황이 벌어져서 그 당시에도 상당히 좀 논란이 있었는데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사실 레슬매니아 사전 녹화 당일날 지각까지 했다고 하는데 이거는 상당히 좀 문제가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 당시 발코니에서 뛰어내리길 망설였던 롭 그론코스키, 현장에 빨리 왔으면 상관없는데 현장에 무려 2시간이나 늦게 도착을 하는 그런 일이 있었다고 합니다. 이런 일들이 벌어지면서 그 당시 WWE 내부 안에서 롭 그론코스키에 대한 좀 뒷담화를 많이들 뭐 주고받았다고 하는데, 그 중에서도 WWE 내에서 최고 위치에 있는 한 슈퍼스타가 이런 말을 하면서 상당히 격한 반응을 보였다고 합니다. WWE의 많은 알바생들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긴 하는데, 사실 이 내용만 놓고 보면은 롭 그론코스키는 WWE에서 활동할 준비가 전혀 되지 않았던 것으로 좀 보이는데, 상당히 좀 유감스럽네요.
자, 다음 소식은 MVP에 관련된 소식입니다. 자, 최근 PW 인사이드 단독 보도를 보면은 MVP의 직책이 변경됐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프로듀서였는데 슈퍼스타로 바뀌었다고 하는데, 저도 사실 최근에 러 TV쇼를 보면서 분명히 MVP가 프로듀서인데 자꾸 경기를 치르네? 좀 이상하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결국에는 이 역할이 변경된 거였습니다. 지금 이제 더 이상 프로듀서로 일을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경기에 출전하고 있는 MVP의 상황. 일단은 정확한 이유는 공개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MVP가 왜 지금 프로듀서를 하지 않고 있는지, 왜 다시 슈퍼스타로 돌아왔는지 여기에 대해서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지금 코로나 관련된 사태 때문에 아무래도 좀 이렇게 인건비 이런 쪽에서도 뭔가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는 지금 추측이 돌고 있는데, 어쨌거나 뭐 겸사겸사 MVP를 이렇게 잘 활용하려고 그런 거다 보니까 사실 이 부분은 뭐 나쁘지 않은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다음 소식은 드레이크 매버릭과 관련된 소식인데, 이번 주 화요일날 레슬링 옵저버 라디오에서 드레이크 매버릭의 최근 상황을 좀 점검을 해봤다고 합니다. 자, 이 소식은 사실 뭐 그렇게까지 중요한 소식은 아니고 좀 추측성 보도이기 때문에 뭐 제가 자세한 설명을 곁들이지 않겠고 천천히 넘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각자 읽어보시고 마음속에 품어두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다음 소식으로 넘어갑니다. 자, 안 앤더슨의 팟캐스트 좀 내용을 좀 보도록 하려고 하는데, 여기서 타이슨 키드의 은퇴, 부상과 관련된 숨겨진 이야기가 공개가 됐습니다. 뭐 아시는 분들은 뭐 있을지 모르겠는데, 사실 저는 처음으로 알았습니다. 타이슨 키드가 사모아조와 경기를 하다가 좀 치명적인 부상을 당했고 결국 은퇴를 하게 됐다. 요 내용은 알고 있었는데 그 자세한 내막을 여기에서 이제 공개가 됐습니다. 안 앤더슨이 말한 바에 따르면은 사실 타이슨 키드와 사모아조의 그 이전 다크매치는 원래 예정에 없었던 경기라고 합니다. 그 당시 쇼가 시작되기 전에 벌어졌던 경기였는데 좀 유감스러운 게 그 당시 빈스 맥맨이 사모아조를 실전에서 더 뭔가 시험해보고 싶은 마음이 강해가지고 어떤 추가적인 경기를 만들었는데 하필 여기에서 경기 상대로 예정에 없던 타이슨 키드가 투입이 됐다라는 거죠. 사실 WWE 안에 별도의 대기조들이 있습니다. 그날 TV쇼에 출연하진 않지만 미리 준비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당시 타이슨 키드는 대기조도 아니었다고 합니다. 근데 빈스 맥맨의 요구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예정에 없던 타이슨 키드가 급히 무대로 향하게 됐고, 사실 그 모든 결정이 5분 안에 결정이 됐다고 합니다. 두 사람이 리허설도 안 했고 함께 충분히 대화를 나누면서 뭔가 공유할 수 있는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사실 그 당시 안 앤더슨이 좀 걱정을 하는 상황이 있었다고 하는데 결국 일이 터지고야 말았습니다. 물론 안 앤더슨의 개인적인 입장이겠지만 그 당시 좀 말리지 못한, 뭔가 의견을 던져서 아, 이렇게 경기시키면 좀 위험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렸어야 되는데 본인이 말리지 못했고 결국 타이슨 키드가 그런 치명적인 부상을 당했기 때문에 안 앤더슨은 조금 그 마음속에 약간 죄책감이 좀 있는 것처럼 말을 했습니다. 아직도 본인에게는 아쉬운 일이다, 이렇게 좀 뭔가 미안한 마음을 표출하기도 했다고 하는데 좀 뭔가 마음 한구석이 좀 짠해지는 그런 이야기. 자, 다음 소식은 레슬링 INC의 단독 보도 내용을 좀 보도록 하려고 하는데, 최근에 WWE TV쇼에서 관중 역할을 NXT 슈퍼스타들이 소화를 하고 있죠. 근데 좀 잡음이 많이 들립니다. 내부에서 조금 뭔가 문제들이 있는 것 같은데 그에 관련된 소식입니다. 최근에 그 내용을 보면은 체력적으로 많이 힘들어한다. 왜 막 10시간을 막 서 있는데 누가 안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에 정신적으로 좀 뭔가 피곤한 또 그런 상황까지 마련이 됐다고 하는데, 최근에 어떤 한 NXT 연습생이 좀 게을리했는지 뭔지는 모르겠지만 회사 어떤 직원분한테 좀 혼나는 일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왜 더 열심히 더 열성적으로 응원을 하지 않느냐, 너 그렇게 일하면은 TV에 좀 잘못 나가니까 제대로 좀 해라, 이렇게 좀 혼나는 상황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마치 그 당시 상황을 묘사를 해보면은 마치 어떤 아이를 깔보듯이 혼내는 뭐 그런 상황이 있었다고 하는데, 사실 그 상황이 벌어지고 난 이후부터 NXT 슈퍼스타들 사이에서 조금 이게 좀 좋지 않은 얘기들이 오고 가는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사실 끝나지 않는데, 사실 이게 더 좀 치명적인 소식인 것 같은데, 지금 NXT 이 알바생들이죠. NXT 신입생들이 지금 메인 로스터에서 알바를 하고 있는데, 아니 밥이라도 좀 같이 좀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뷔페식으로 된 식사를 같이 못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심지어 이들은 건물 밖에서 지금 밥을 먹고 있다고 하는데, 뷔페식 음식을 같이 먹고 있는 게 아니다 보니까 본인들이 개별적으로 싸온 도시락을 그것도 건물 밖에 마련된 텐트에서 지금 해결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이거는 좀 밥 갖고 장난하는 것 같아서 조금 아닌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NXT 슈퍼스타들이 계속해서 이 일을 할 것도 아니고 지금 잠깐 일시적으로 이렇게 일을 하고 있는데, 잠깐만이라도 좀 밥이라도 같이 먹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자, 다음 소식은 제가 아마 처음으로 다루는 것 같습니다. 임팩트 레슬링 관련 소식인데 잠깐만 다녀오겠습니다. 여기에 WWE랑 관련된 소식이 지금 이게 연결이 됐는데, 자, 다음 달 18일에 슬래미버서리 pay-per-view가 이제 임팩트 레슬링에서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근데 여기 이제 어떤 광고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이 광고 영상이 지금 전 세계 레슬링 팬들 사이에서 상당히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WWE 방출된 슈퍼스타들을 뭔가 영입할 것처럼 암시를 했기 때문인데, 그 영상 속에 있는 이 내용을 잠깐 잠깐 이렇게 보다 보면은 잠깐 잠깐 막 빠르게 지나가는데, 여기 안에 에릭 영, 그리고 불가리아 국기, 이거 뭐 루세프를 의미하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 다음에 뭐 갤로우스 앤더슨, 드레이크 매버릭, 그리고 커트 호키스, 마이크 카넬리스, 마리아 카넬리스, 그리고 EC3, 이렇게 WWE 출신 지난 2개월 전에 방출됐던 사람들이 지금 이 자료 화면에 담겼습니다. 임팩트 레슬링이 어떻게 뭘 하려는지 지금은 추측에 불과하지만 WWE 슈퍼스타들이 다음 7월 15일부터 다른 회사와 자유롭게 계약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찾아오기 때문에 아마도 7월 18일 날 있을 당시 pay-per-view 안에 WWE 출신 슈퍼스타를 등장시키는 게 아니겠느냐, 지금 이렇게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영상 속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다 등장시키진 않겠지만 뭐 한두 명 정도는 등장하지 않겠느냐, 지금 팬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는 다음 달 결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소식은 WWE 2K랑 관련된 뭐 간단한 소식인데 사실 이거는 뭐 제가 구체적인 설명은 더 덧붙여 드리진 않겠지만 추측해보자는 그런 의미에서 한번 쭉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자 소식은 여기서 마감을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고맙고요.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